자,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와 접선의 방정식에 관한 개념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를 알기 위해 원과 직선의 방정식을 각각 1번과 2번처럼 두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원점을 중심으로 하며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의 방정식과 기울기가 M이고 Y절편이 N인 직선의 방정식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자, 이 둘의 위치 관계를 알기 위해서 2번식을 1번식에 대입하여 정리하면 이와 같은 2차 방정식이 나오게 되죠. 자, 이러한 2차 방정식에 대해서 이 2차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와 같은 것이 무엇이냐 하면 직선과 원의 교점의 개수입니다. 다시 말해 이 2차 방정식의 실근이 하나라면 직선과 원의 교점의 개수는 하나일 것이고, 실근이 없다면 교점은 없을 것이며, 실근이 두 개라면 교점도 두 개일 것입니다. 자, 그럼 2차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단번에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 바로 판별식이죠. 따라서 판별식이 0보다 크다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 되겠고, 판별식이 0이 된다면 한 점에서 만나게 되겠고, 판별식이 0보다 작다면 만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그래프로 관찰을 해보면 이와 같이 판별식이 0보다 크면 두 개의 점, 판별식이 0이면 한 개의 점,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 만나지 않는 상황이 되겠죠. 그래프와 연관시켜서 우리가 이 개념을 잘 알고 있어야 하겠습니다. 자, 또한 더 나아가서 원에 접하는 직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주어진 직선이 원에 접한다면 그때 이 판별식은 0이 되므로 우리 판별식을 구해보면 n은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더하기 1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 n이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더하기 1이므로 2번 식, 다시 말해 y는 mx 더하기 n의 n에다가 주어진 식을 대입하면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더하기 1이 되겠죠. 따라서 원과 직선이 접할 때 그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기 위해서는 두 가지 재료가 필요하죠. 바로 기울기와 원의 반지름입니다.
이 두 가지 요소가 충족이 되어야 우리 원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접선의 방정식을 보면 현재 y는 mx 플러스 r 루트 m제곱 더하기 1과 y는 mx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더하기 1의 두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이 두 가지가 나오게 되는 이유는 바로 오른쪽 그림에서 살펴볼 수 있죠. 오른쪽 그림을 관찰해 보면 오른쪽 그림에서 기울기가 일정하면서 원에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찾아봤을 때 평행하게 두 개의 직선을 그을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원에 접하는 두 개의 평행한 직선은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다르기 때문에 y는 mx에 y절편만 다른 두 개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특히 이 두 개의 직선의 방정식의 y절편은 부호가 다르고 크기는 같게 됩니다. 넘어가서 원 위의 점에 대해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보겠습니다. 자, 원 위에 있는 점 P, x1, y1에 대해서 원에 접하는 직선에 해당하는 접점까지 원의 중심에서 이으면 원의 접선과 수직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죠. 따라서 직선 L의 기울기와 직선 OP의 기울기의 곱은 마이너스 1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OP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x1분의 다시 x1분의 y1이므로 이것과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는 역수의 부호를 바꿔준 마이너스 y1분의 x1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직선이 x1, y1을 지나므로 접선의 방정식은 우리가 한 점과 기울기를 알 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과 마찬가지로 구할 수 있겠죠. 따라서 이 식을 전개하여 정리하면 아래와 같이 x1x 더하기 y1y는 x1제곱 더하기 y1의 제곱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x1, y1이 원 위의 점이었으므로 원의 방정식에 대입하면 x1의 제곱 더하기 x2의 제곱은 r의 제곱이다 라는 등식이 성립하게 되겠죠. 따라서 x1제곱 더하기 y1의 제곱을 r의 제곱으로 바꾸어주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접선의 방정식이 나오게 됩니다.
이 접선의 방정식을 뜯어보면 원래 원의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이 원의 방정식을 x 곱하기 x 더하기 y 곱하기 y는 r의 제곱이라 두면 지금 앞에 있는 x가 x1으로 앞에 있는 y가 y1으로 바뀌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따라서 공식을 크게 어려움 없이 외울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x1이 0이거나 y1이 0일 때 <clears throat> 다시 말하면 0, y1과 혹은 x1, 0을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을 생각해보면 그때의 점 P의 좌표는 0, 플러스 마이너스 r 또는 플러스 마이너스 r, 0이 되므로 접선의 방정식은 y는 플러스 마이너스 r 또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r이 됩니다. 지금같이 이 점은 y좌표가 0일 때, 이 점도 y좌표가 0일 때이며 이 점은 x좌표가 0일 때, 이 점은 x좌표가 0일 때가 되겠죠. 따라서 x좌표가 0이거나 y좌표가 0이라도 두 개의 접선이 생기게 되며 그때 y좌표가 0이라면 x 접선의 방정식은 x는 플러스 마이너스 r이 되겠고 x좌표가 0이라면 y는 플러스 마이너스 r이 바로 접선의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참고 내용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를 생각할 때 저 교점의 개수와 판별식 간의 관계를 생각했죠. 이것과 판별식 간의 관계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통해서도 원과 직선의 사이의 관계를 알 수 있는데요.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 다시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 거리 d가 반지름 r보다 작아진다면 직선은 원의 내부를 지나게 되겠고 따라서 두 개의 점에서 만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면 직선은 원과 접하게 되겠고 따라서 한 점에서 만나게 되겠죠. 또한 점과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크다면 직선은 원의 중심 또는 원과 스치면서 원의 내부 또는 원과 스치면서 지나갈 수 없으므로 만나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때때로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와 반지름을 이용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경우도 있지만 또 어떨 때는 판별식을 이용하여 해결할 수 있는 경우가 있으므로 두 가지 방법을 적절하게 다 사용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개념 강의를 마무리하겠습니다.